한 번 받은 의뢰는 마지막까지 완수하는 게 탐정이니까요. 안녕하세요. 극장판 엉덩이 탐정에서 어려운 사건도 척척 해결하는 명탐정 엉덩이 탐정 역을 맡고 있는 성우 김은아입니다. 반갑습니다.
Très bien. 아름다운 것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내가 간다. 네, 안녕하세요. 엉덩이 탐정에서 어떤 아름다운 보물이든 모두 훔쳐내는 괴도 역할을 맡은 성우 남도형입니다.
엉덩이 탐정 5번째 시리즈 극장판 엉덩이 탐정 안녕 나의 영원한 친구가 오는 10월 1일 극장에서 개봉한다고 합니다.
네, 이번 엉덩이 탐정 극장판 안녕 나의 영원한 친구에서는 엉덩이 탐정의 옛 파트너이자 친구인 새로운 캐릭터 수선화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수선화는 미술관에 걸려있는 모든 그림들이 바꿔치기 당하는 그런 사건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엉덩이 탐정에게 의뢰를 합니다.
아니, 괴도에도 탐내고 있던 보물들이 모두 가짜였다니 세상에 이럴 수가. 과연 어떤 악당의 음모가 숨어있는 걸까요?
과거의 파트너 수선화와 현재의 파트너 브라운과 함께 아주 스펙타클한 아트, 액션, 어드벤처, 추리 액션을 선보일 계획이니까요. 꼭 극장에서 확인해주세요.
또 괴도유의 깜짝 활약도 놓치지 마세요.
극장판 엉덩이 탐정 안녕 나의 영원한 친구 모두 극장에서 만나요.
모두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